안녕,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장하기를 꾸미려고 하는데요. 먼저 그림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얼굴만 그릴 거예요. 그리고 또 머리카락하고 얼굴만 그릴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제가 뱀파이어 킨톤을 꾸며주려고 해요. 눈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또 이걸 왕관을 그려야겠죠? 잠깐. 자, 왕관은 이렇게 됐다. 이렇게만 그리면 뱀파이어 캔돌 완성. 아, 맞다. 몸통도 그려야겠죠? 자, 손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그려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쁘게 그릴 수 있, 있는 분은 예쁘게 그려주고요. 손을요. 킨톨 그냥 이렇게 그리기 싫으면 다른 걸로 해도 됩니다. 자, 여기 코도 있어야겠죠? 숨쉴 구멍. 코도. 됐다. 자, 자, 일단 이걸 빼는 것, 빼는 재료가 지우개입니다. 먼저 이걸 말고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왕관을 지우고 됐다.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됐다. 자, 여기 반지도 껴, 껴드리겠습니다. 반지. 화장을 해줘야겠죠? 자, 먼저, 자, 먼저, 이거, 이렇게. 아, 이걸 깜빡하고 안 했네. 일단 그냥 하고, 됐다. 이렇게, 더 진하게. 자, 또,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또 그 위에 핑크색을 그어드리고요. 빨간 파, 보라선에, 보라선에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저희가 원하는 걸로, 원하는 색으로 터치를 해드리면 되겠는데요. 저는 핑크가 아, 좋아서 핑크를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는 검은색을 좋아합니다. 핑크보다는. 핑크가 좋습니까? 아니면 빨, 핑크가 좋아요? 아니면 검은색이 좋아요? 하나, 둘, 셋, 검은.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원하는 색으로 입을 그려드리겠습니다. 그려주겠습니다. 저는 너무 핑크핑크하니까 빨강으로 좀 해드리겠습니다. 원래는 뱀파이어들이 입이나 눈을 빨강색으로 연습해야 됩니다. 연색. 근데 이거 몸은 색칠하기 싫어서 여러분들이 색칠하고 싶으면 색칠하고 색칠 안 하고 싶으면 색칠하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들 재밌었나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